오늘 할 게임 페르세우스 타이탄 슬레이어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수처럼 플레이해보자. 어우야, 애들 엄청 몰려오네. 오케이, 너클, 너클 바로 껴주고 대시도 사용해주면서 적절하게. 오야, 체력 회복 마셔주고. 이게 체력 회복이 그냥 시간만 기다리면 알아서 돼가지고 딱히 필요 없, 이제 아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데미지 증가, 이동속도 증가, 공격속도 증가. 나 제가 보기엔 얘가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이 너클이. 일단 컷. 어딨지? 아, 여기 있네. 구석에 있네. 컷. 아, 잠깐만, 잠깐만. 음, 체력. 어, 충격파. 환산의 한 점. 음, 광역 공격이 좋지 않을까? 잠깐만. 봐야 돼. 뭐, 해야 될 게, 어, 요 스킬 포인트로 체력을 좀 늘려주자. 이러면 이렇게 레벨 좀 올랐고, 스킬 포인트, 바로 위에 스킬 포인트 있죠? 그럼 저걸로 가, 더 강해지는 거지. 아, 이렇게 날리는 거네. 딱 한 번 더 날리고, 대시하고, 잠깐만. 아, 이것도 같은 거네? 저걸 죽이면 이동속도 영 점 일삼 증가. 아, 근데 굳이 저거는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던지고, 다시 돌아오고. 약간 그, 오, 이거, 이거, 유-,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다시 돌아오니까 부메랑 같다. 돌아올 때도 약간 폭발을 하네, 얘가. 오야, 피, 피 좀 많이 나네. 대시해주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공격해주고. 아, 각 보스마다 요 아이템 있잖아. 아이템 같은 거 써가지고 좀 강해져야겠어. 어우.
버프 주는 아이템을 좀 먹어야겠어.
A feared grandson turned hero, Perseus.
일단은 넘기고 공격 속도를 올리자. 가게 주인과 보상. 스킬 포인트를 두 개 획득할 수 있고, 일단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passive skill을 좀 올릴게요. 이렇게 두 개 올려서 보너스 데미지랑 뭐 buff 이런 걸 좀 올려줄게요. 이거 팔고 그 다음에 요 스킬 포인트를 하나 더 구매해서 요거를 만렙까지. 비상 상황일 때는 어, 잘 사는 게 중요하니까. 그 다음 장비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범위 공격도 해주고 이렇게 컷! 이렇게 애들 잡아주고 이렇게 피해주면서 아우! 잡아주고 컷 완료. 스킬 포인트 하나 더 획득했네요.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대시 좀 찍어줄게요. 좀 빨리 이동하기 위해서. 이제 대시 다 찍으면 이제 마나 potion을 좀 찍도록 할게요. 오야, 오, 죽을 뻔했다. 이렇게 컷 해주고 이렇게 컷. 애들 오죠? 방패 배시하고 도끼. 다음 되돌아오면서 컷. 오케이. 이 기본 무기네. 바로 획득해주고 대시 공격 던지고 다시 되돌아올 때 데미지 하나 더. 다음 범위 공격까지 해주면 깔끔. 바로 장비도 획득해주고 컷해주고 여기 와가지고 범위 공격 해주고. 우와, 깜짝 놀랐다 진짜. 범위 공격 방패가 돼주고. 야, 아, 피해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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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야, 이 피해복이 진짜 중요하다.
The years of feasting on his Accomplishments have fattened the mortal.
일단 넘길게요. 일단은 요거까지는 다 봤어. 일단 체력 재생? 또는 체력? 체력 재생이 좀 빨, 빨라야 뭘 하들 거, 할 것 같아. 자, 이거 레벨 좀 올려주고. 흰 부츠. 부츠, 아, 오케이. 없는 거네. 좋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어, 스킬 포인트 하나 더 찍고, 이렇게 대시 말렙. 그러면 이제 보스 두 개 골라야 되는데, 요걸로 할게요. 메두사. 어딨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레이스물이구나. 유리음 같은 게. 와, 왜? 난 그냥 나오는 건 줄 알았거든? 근데 침략 중이라서 둘이 동시에 오는 거구만. 어, 야, 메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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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메두사, 아, 아, 메두사 안 돼. 에바, 에바야. 어. 피해복 좀 해주고. 아. 아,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와, 개 아파. 야, 데미지 왜 이래? 힐 써주고. 이게 대시 데미지가 사기야. 자, 크리슈나. 땅을 부수는 경우 모든 적에게 엄청난 치명적인 디피에스를 가합니다. 두 번째, 충격파 블레이드. 충격자 블레이드를 소환하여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마친 적의 수에 따라 자신을 치유합니다. 어, 데미지가 이게 크라시, 크리슈나인가? 이게 셀 것 같아서 이걸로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일단 갑옷 없는 것부터. 음, 갑옷, 어, 티어 사. 이게 더 셀 것 같다. 음, 얘는 쓰레기고, 얘, 보자. 아, 똑같은 사 티어인데, 음, 공격속도. 음, 공격속도로 가야지. 이 정도면 되려나? 아, 맞다. 애들 남아있죠? 보스만 잡아도, 잡한다, 잡는다고 된 게 아니니까. 이렇게 컷!
What awaits this?
자, 활성화. 데미지 감소할게요.
Are you up to
아니야. 아, 야, 크라슈나 이거 좋네. 범위 공격에다가 엄청 많이 때리네. 이렇게 해서. 아니, 왜 갑자기 이거 싸우는 게임인데 왜 이렇게 음악이 약간 평화로워졌어, 갑자기. 약간 애들이 없다.
네, 이렇게 때려주고, 금도 엄청 많이 먹어주고, 이 마나 포션 먹어가지고 좀 빨리 편하게 빨리 잡아야겠다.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요 마나 포션에다가 또 찍을게요. 오케이. 이러면 이제 마구스 부적 획득 완료. 그럼 이제 주인한테 필요 없는 거 다 팔게요. 다 팔아주고, 음, 스킬 포인트랑 아직 무기가 좋은 게 안 나와서 스킬 포인트에다가 찍을게요. 다 찍어. 남은 게 있네. 이러면 어, 크라, 크리슈난가? 이거를 찍을까? 아니면 방패 배시. 쿨다운이 얘가 좀 빨라서 어, 일단 얘 찍자. 방패. 여행을 해서 어, 도전 장비 보석을 해야 되나? 보석을 할게요. 얘들 어그로가 끌어야 될 텐데. 크라시, 크리슈나. 어, 데미지 나쁘지 않네. 이 지속댐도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오야! Heal, heal, heal. 자, 방패 배시 이거 도끼까지 던져주고. 크리슈나. 오, 힐로 해주고. 오케이. 범위 공격도 해주고. 애들 다 어그로 끌고 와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크리슈나! 방패 배시! 와, 큰일 날 뻔. 나머지 어딨냐 얘. 아, 왜 이렇게 뒤에 있어?
We the limit.
일단 봤으니까 이걸 띄고, 데미지 증폭 오 퍼센트, 공격속도 어, 데미지 증폭 할게요. 다른 건 다 있었는데 데미지 증폭만 없어가지고. 얘는 뭐야? Taking damage has a 삼십 퍼센트 확률로 heal the amount of damage received. 받은 데미지를 치료한다? 뭐 대충 그런 말인 것 같은데, 똑같은 거네. 이 똑같은 거 팔아버려. 보석 이거 쓰레기라서 이렇게 빨아주고, 팔아주고, 어, 어, 공격이 좀 잘 안 나온다. 아껴둘게요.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어, 방패 배시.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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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데미지 왜 이래, 얘네. 이것도 해주고, 다 써, 일단 스킬 몰라. 몰라, 다 써. 다 쓰고, 일단. 야, 이거. 야, 잠깐만. 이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얘 데미지가 쫙, 아니, 체력이 확 다네. 이거 지금 heal, heal potion 때문에 사는 것 같은데, 보니까. 오케이. 이거 해주고, 공격 데미지. 마법죠? 공격 데미지. 데미지로 할게요. 보상 받고. 이거는, 어, 똑같은 건데, 일단 확인. 똑같은 거니까 팔아줄게, 그냥. 아, 뭐, 무기 같은 거 뭐, 많은 게 안 떠가지고 좋은 게. 장비 요것도 심지어 삼 tier라서 약간 애매해요, 저가 하기에. 보스인데, 보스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라크네. 어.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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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쎄, 개쎄. 활력 쿠두. 걔 일단 써. 드디어 풀템이다. 어. 일단 쿨타임 동안 버팀 또 들어오니까 한번 싸워봅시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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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라크네 잡기 전에 내가 먼저 죽겠다. 와, 애들 왜 이렇게 세? 에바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렇게 스킬 같은 거 써가면서 잡고, 잡고는 있어요. 어, 일단은 뭐, 안 좋네. 내 거보다. 이게 스페이스바로 회피할 수 있어.
아라크네다. 일단 멈춰. 어, 왜 그래. 다 써, 다 써. 오, 야야야야. 데미지 왜 이래. 알, 멈춰. 메두사 이걸로 멈출게요. 우와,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우와. 아, 개쎄, 와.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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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필요해. 잠깐만, cooldown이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개체수 여섯 개. 이거 다 쓰면 이제 멈춰야 되네, 이거. 사려야겠다, 좀. 야야야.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배시! 와, 튀면서 해야 돼. 와, 역대급으로 위험한데, 이거? 이거랑, 우와! 깜짝이야. 원거리 무기, 이런 것도 필요하겠다, 나중에. 하고, 튀고. 알, 알, 알. 올려라, 올려라, 올려. 우와, 야, 야, 야! 데미지 개사기야, 저거. 체력 재생 버텨. 체력 재생으로 버텨. 어어어. 이거 회복 좀 해주고. 메두사 공격? 우와! 또 공격하러 오지. 아! 우와, 야, 개쎄, 개쎄. 잠깐만, 잠깐만. 진짜 쎄, 진짜 쎄. 아, 이거 써졌다. 체력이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무적 상태가 되며 보너스 공격 데미지와 체력 재생을 받습니다. 이게, 이게 꿀이네, 진짜. 버텼다. 오, 썼다, 썼다, 썼다. 튀어, 튀어, 튀어. 이거 약간 감 보면서 싸우면 될지도? 저거 요거의 passive skill이 진짜 사기네. 수호자 존재. 됐다, 됐다, 잡았다. 아폴로 호출. 얼음 shard도 생각보다 좋았고. 전방의 모든 적을 불태우고 공격력의 퍼센트만큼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동, 이동 거리에 따른 데미지를 주는 마법의 화살을 소환. 화염방사기가 나쁘지 않을지도?
그 다음에 마, 마나 재생, 마나, 이동속도. 이동속도는 좀 그러니까 마나 재생? 아니면 마나? 이동속도로 가자. 마나가 그렇게 부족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어. 사 번 한번 써볼게요. 아, 요렇게 내 앞으로 요렇게. 어, 나쁘지 않네요. 생각보다 별로일 줄 알았는데. 근데 어디로 들어가지? 아, 여기구나. 보상 있다. 일단 보상 먹어줘. 자, 음, 이동속도. 공격 데미지는 제가 더 높네. 범위가 늘어난다라. 이게 더 좋으려나? 일단 요거 받고. 데미지는 얘가 너무 높고 범위도 비슷하네. 아, 그냥 얘는 데미지가 높은 건데 얘는 공격 범위랑 공격 속도도 올려주니까 얘로 가는 걸로 하고. 어, 야, 좋은 거다. 데미지 증폭. 어, 이거 좋은데? 음, 이렇게 가면 될 듯? 일단 다 갈을, 다 팔고, 어, 스킬 포인트. 스킬 포인트 한 두 개?
Can we use it? Can we use it?
이 정도?
Pretty, pretty please, can we use it?
방패 배시 말고, 어, 방패 배시도 공격이 생각보다 세서 만렙 찍자. 그 다음 요거 제공. 다른 것을 얻으려면 무언가를 포기하십시오 라고 하는데 뭘까? 제공. 백이십 만화를 소비해서 티어 사. 사 마나 재생을 포기해서 요거. 천오백 금을 포기해서 티어 쓰리. 어? 잠깐만, 나 몇 개 있지? 어? 이거 할자, 이거. 베르세르크의 갑옷. 뭐죠? 갑옷 십오, 데미지 감소. 어, 데미지 감소 좋다. 하나밖에 못하나봐. 어, 근데 나 어차피 돈이 좀 남겨놔가지고 상관없었어. 돈으로, 아, 삼천 골드. 아, 돈은 못 참지. 돈으로 갈게요, 그냥. 저는 이렇게 페르세우스 타이탄 슬레이어였고요. 재밌게 보셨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